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길을 안다고 그렇게 생각했죠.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길을 향하죠. 마지막이고 절망의 찬 사람의 주 내 맘의 문을 열 때 진실을 깨닫죠. 주님 다 아시죠. 나의 내 삶을 다 맡깁니다. 내 길도 잘 아시니.
그 답도 모르는 시험 문제처럼 주님의 뜻을 찾지만 다 알 수 없었죠. 시련의 세월이 내게 준 한 가지 다 이해하지 못해도 주 신뢰하는 것 내 주.
내 삶을 다 맡깁니다. 내 길도 잘 아시니. 하늘 나는 새를 바라볼 때 그렇게 나도 날 수 있을 거야. 소망의 날개 볼 수 있도록 나를 이끄소서, 나를 주소서. 내 삶을 다 아시죠.
아까 어느 애동님이신지는 정확히 못 여쭤봤거든요. 촬영 중이라. 잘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laughs> 같이 주신 게, 아, 내가 손이 없어갖고. 이거 쪼꼬바 주시고, 난 이거 두 개만 주신 줄 알았는데 후원금까지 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도 시청자님 계셨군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루리님이세요?
네.
아, 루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자기야, 여기, 여기. 어, 아니야, 얼굴 이상.
아, 예쁘세요, 예쁘세요. 엄청 고우세요.
아니야, 지금 유지하고 왔다가 다 풀었어요. 사진 찍고 싶은데?
아, 예, 찍으세요, 찍으세요. 마음껏.
삼십 대 초반 아니세요?
서른다섯이에요, 나이가.
서른다섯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키 크시네요.
아, 저 이거, 이거 높아서 그래요.
몇이에요, 원래?
백칠십구예요. 아, 큰 거예요?
오늘 만나기로 했죠.
어, 어, 잠깐만. 이거 하지 마요.
저희 딸이 이런 거 만드는 가게를 해요. 그래서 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와, 와, 너무 예뻐요.
당 떨어질 때 드세요.
이렇게 빵 맛있게 만들어주셨어요. 따님께서. 감사합니다, 이호 아줌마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바람 엄청 불어요. 어, 시원. 어, 어, 시원해. 이거 마이크고요.
아, 이게 마이크예요?
이거 제가 잠시 들어.
예. 아, 이게 마이크구나.
네, 그렇게 들고 해주시면 되고요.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원호님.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시청자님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네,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권리당원 최원호인데, 어, 산불 이승환 집회 때문에 조금 알게 됐고, 지금은 오롯이 대통령님 위해서 목숨 바치고 뛰고 있는 최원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몇 년간 민주당 권리당원이셨는지 궁금합니다.
권리당원 된 지는 한 육 년 된 것 같아요. 부모님이나 선조들이 다 전라도에서 수백 년을 사셨기 때문에 저희도 모르게 돼 있어요, 다. <laughs>
<laughs> 그러면 세 번째 질문 드릴게요.
예, 예.
민주당을 지지했던 이유나 그 계기가 있으실까요?
우리 가족들은 다 민주당을 지지하는데 저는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소속은 민주당인데 제가 박근혜 대통령도 좋아하고 근데 말은 못하고 <laughs> 예, 노사모 카페 회원이었고 찌재명이 재명이네 마을 거기도 회원이었 개딸이었고 그게 옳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아. <laughs> 음, 옳다고 하시는.
속았던 거죠.
네.
한마디로. 예.
네. 네 번째 질문 드릴게요.
예, 예.
개인적으로 많이 궁금했던 건데 삼월 이십칠일 촛불행동 집회에서 대한민국이 산불로 아프고 울고 있는데 여기서 춤추고 미친 짓을 할 때냐?
예. 예, 예.
라면서 올바른 애국 시민의 모습으로 온 국민에게 귀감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윤어게인을 지지하게 된 계기는 또 무엇인지.
아, 대통령이 왜 계엄을 했을까? 그것 때문에 이제 국회로 헌재로 서류를 보러 다녔어요, 서류. 법원이나 선관위 매년 예산이 수백억 수천억이 들어가요. 근데 그 집행을 어디다 쓴지를 안 보여줘요. 대통령이 보자 그래도 안, 안 보여줘요. 감사를 받으라 그래도 안 받아요. 근데 그 예산을 내란민주당이 다수의 힘으로 밑에 시행령을 만든 거예요. 막 부수적으로. 그러면서 예산을 다 없애버린 거예요. 그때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은 일 년 예산으로 특활비를 팔십억 책정했어요. 근데 이놈들은 지금 육 개월도 안 남았는데 얼마 책정한지 아세요? 백육억을 가져갔어요. 육 개월도 안 남았는데 이게 뭐냐? 잔치하는 거예요. 자기네들 잘 탄핵했으니까 돈 잔치하는 거예요. 그걸 고생하는 애들, 특검이나 다 거기 있는 놈들이 다 반국가 세력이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집회 현장뿐만 아니라 스레드에서도 적극적으로 애국 활동을 해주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예. 예예.
며칠 전 대림역 행진이 위험하다는 인식 때문에 참가하지 못한 애국자들도 많았는데요. 직접 다녀와 보신 소감은 어떠셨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 그거는 일부러 갔어요. 저는 집회를 다닐 때 어디에 가서 힘을 실어줘야 되나 그걸 보고 가요. 근데 대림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 걱정되니까 집회 취소해라 막 이러는데 안 그래요. 중국 애들이 우리 안 때려요. 칼빵 논다 그런 거 없어요. 전 국민 분노를 사는 거 알기 때문에 걔네들은 가만히 있어요. 오히려 대진연이나 언론들이나 이런 놈들이 긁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가서 해야 되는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여섯 번째 질문 들어갈게요. 최현우 선생님께서 제게는 충분히 영향력이 넘치는 애국자신데 스레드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돈 없고 조직 없는 제가 밉답니다. 만약 선생님께서 원하시는 만큼의 영향력을 갖추셨다면 그러면 어떻게 우리 애국자들을 인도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우리 우파들은 너무 생각이 많아요. 생각도 많고 겁도 많고 윤어게인은 아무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욕심, 생각, 미련, 걱정 버리고 해야 됩니다. 옆에서 우리 우파가 칼을 찔러도 우파랑 싸우지 마세요. 우리가 싸워야 될 사람 반국가 세력이에요. 그것만 보고 가는 거예요.
자, 일곱 번째 질문 드릴게요.
예예.
민주당 지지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내가 민주당 지지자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민주노총, 한국노총 혹시 보신다면은 저 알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올바른 것 같습니까? 나는 민주노총 육십만 중에 사십만은 알고 있다고 봐요. 이거 정의 아닙니다. 지금 잘못된 길로 갈고 있어요. 그 옛날에 옛날에 진짜 악덕 업주들, 악덕 기업주들 상대할 그 민주노총으로 돌아가세요. 그리고 나와서 싸워야 돼요. 지금 이거 잘못 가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아시는데 동지라고 지금 그냥 앉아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얘네들 지금 나오는 거 강성 위에 반국가 세력들 걔네 몇 명뿐인 거예요. 저 진짜로 민주당 분들 나오셔야 되고 전라도 분들도 언론에 속았잖아요. 우리 뉴스가 다 진짜인지 알잖아요. 다 가짜예요. 엠비씨, 제이티비씨, 엠비씨만 얘기할게요. 백사십팔 명 중에 백삼십사 명이 민주노총 임원들이에요. 여러분들 정말로 엎어야 됩니다. 나는 그 생각을 했어요. 왜 사람들이 아는데 안 일어날까? 민주당 지지자도 그렇고 일반 시민들도 아는데 근데 왜 안 일어날까? 보니까 우리 국민들 나태해져 있어요. 일하기가 싫은 거야. 아유, 우리 세대 망하겠어? 이 생각 갖고 하니까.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저희가 윤어게인 통해서 인연이 됐잖아요. 최은호 선생님께서 윤어게인 지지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여러분 만약 하나만 물게요. 미국이 도와줘서 우리가 이겼어요. 우리가 나와서 기분 좋게 만세 부를까요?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겼을 때 진짜로 벅차오르고 나와서 만세 부르고, 맞잖아요? 맞잖아요. 근데 미국이 싸워서 이겼다. 그 만세가 안 나와요. 근데 우리 국민이 일어나서 싸우면은 정말 가슴 벅찰 거예요. 나서 만세 부르고. 여러분, 싸워야 될 때 안 싸우고 외쳐야 될 때 안 외치고 울부짖어야 될 때 안 울부짖으면 망합니다. 진짜로. 그냥 좀 싸울 때 싸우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너무 감사하네요. 다음에도 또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물 좀 드세요. 지금 목, 목마르셨어요.
예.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칠 분 정도 됐는데요. 아, 아직까지 아크로비스타 앞에서 저 태극기 흔들어 주신 분들 있어서, 예, 이거 마지막으로 찍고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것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당신은 나의 동반자.